일단 오늘 연말 정산이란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유튜브 한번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1년 동안 유튜브 굴려왔는데 어떻게 어느 정도 성장이 됐는지 한번 봅시다. 김어제가 1년 동안 활동을 했는데 사실 조금 아직 좀 활동이 미미한 편이라고는 전 생각해요. 왜냐면 확실하게 이제 굴렸을 때가 동부를 시작한 지가 한 4월? 4월 때부터 동부를 시작했거든요. 그때부터 아마 좀 굴리기 시작했으니까 최근에 가장 조회수가 잘 나온 게 11만 회거든요. 그 왕은 울지 않아인데 생각보다 좀 밈이 잘 타가지고 좀 잘 나왔던 것 같습니다. 가장 조회수 못 나온 게 뭐지? 옛날 노래들. <laughs> 지금은 이제 비공개 처리된 노래들이네요. 옛날 노래들. 솔직히 이거 보면서 요즘은 롱폼을 좀 신경 쓰려고 노력을 하는데 쉽지가 않더라고요. 뭐 구독자는 사실 이번 연도에 시작한 거나 마찬가지니까 그냥 순수 구독자는 2664명 올랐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1년 동안 2664명. 내년에는 이제 우리 동부님이 10만 명까지 끌어올려 주실 거라고 전 믿습니다. 풀영상 채널도 한번 볼까요? 구독자는 1620명이고요. 유일하게 이거는 끊임없이 계속 채널을 올렸기 때문에 가장 조회수 다, 아하! 가장 잘 나온 건 뭐냐면 이제 메이플랜드입니다. 메이플랜드가 쇼츠 조회수 21만 5천 나왔습니다. 그 다음이 쿠키런 킹덤이네요. 이게 사실 게임이란 게 여러분도 알다시피 남녀 비율로 따지면 남성분이 더 많을 수밖에 없어요, 게임은. 그쵸? 그래가지고 게임 쪽에서 이런 조회수가 나왔다고 생각해요. 이런 거 보면 우리 동부분이 현타 오는 거 아니야? 그냥 편집도 없이 그냥 저렇게 딱 했는데 조회수 22만 나왔다고? 아닙니다. 잘하고 있어요. 당신이 있어서 제가 있는 거예요. 잘하고 있어요, 우리 동부분. 그 다음은 이제 쿠키런 킹덤. 이제 그때 에이션트랑 슈퍼에픽이 나왔어가지고 이거를 쇼츠로 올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다음도 쿠키런 킹덤. 그 다음은 또 이제 메이플랜드, 또 메이플랜드, 그 다음 샌즈, 이제 언더테일이죠. 그 다음 발로란트 이렇게 있네요. 게임 쪽에서 좀 두각이 보이는 게 쿠키런 킹덤 뭐 이런 게임들인 것 같아요. 시청자 연령 한번 볼까? 이거 한번 못 봤네. 야, 아 뭐야, 나이대가 왜 이렇게 <laughs> 높아? 잠시만, 나이대가 너무 높은데? 아니 야, 생방송은 나이대가 여긴데 왜 유튜브는 여기지? 생방송은 여긴데 왜 유튜브는 여기냐고 도대체 풀영상 채널은. 아니 근데 야, 35랑 44는, 아니 50대는 뭐야? 아니 엄마 아빠 나이대 분들도 이걸 본다고? <laughs> 아, 잠시만. 사실 저희 나이가 더 그쪽일수록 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 어? 성별 한번 볼까요? 야, <laughs> 반갑다. 아, 반갑다. 우리 친구들. 그래. 날 좋아하는 남성분들이 많네요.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역시 남성한테만 인기가. <laughs> 내년에는 50, 50을 찍는 걸 목표로 한번 가보자고요. 그러면 한번 본 채널도 한번 볼까? 시청자 성별 본 채널을. 이야! 아니, 이 황금 비율 뭔가요? 이 황금 비율. 저 근데 반반 안 좋아하는데 저는 후라이드가 좋기 때문에.
아니 뭐야 이거. 아 잠시만. 아니 나이대가 이상해요. 아니 잠시만. 본 채널 나이대가 이상해요. 안녕하세요 어머님들, 아버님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김어지입니다. 아, 부모님 계정. 그러면 대부분 이 나이대라고 보면 되나? 상견례. <laughs> 아니요. 제가 그분 자식들이랑 결혼하면 경찰서에 잡혀가니까 안 됩니다. 아니 어이가 없네. <laughs> 상견례 이러고 있네. 그러면 대부분 35%라고 치면 되겠네요, 이 나이대를. 그쵸? 그러면 이 나이대가 제일 많고, 야 그래도 25에서 34세가 진짜 많다. 그럼 이제 치지직입니다. 내년에는 1000명 넘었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들. 시청자 1년간 총 시청자는 3만 명. 그리고 여러분 21일 후에 저 다시 프로 하겠습니다. 네, 죄송하고요. 네, 다시 나대지 말고 그냥 프로로 살겠습니다. 방송 시간은 58,117분 했어요. 968시간 했네요. 968시간. 그러면 제가 한번 치지직의 연말결산 있거든요. 그거 올려달라고 했었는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치지직 시청시간 559시간 정도. 야! <laughs> 야, 559시간 중에 437이 나야? 대단한데? 야, 2450시간. 야, 너 치지직과 함께 살았니? 2450시간은 좀, 어? 잠 좀 자라, 좀 잠 좀, 어? 100일을 방송과 함께 했다는 건데. 근데 그 중에 1등이 나야. 좀 기쁜데? 감사합니다. 야, 1531시간. 야, 이 사람도 쉽지 않다. 644시간 그 중에. 아이, 감사합니다. 76시간 중 73시간. 야, 비율로 따지면 이 사람이 1등이네. 그냥 90%가 난데? 대단하다. 1367시간 중에 691시간. 야, 700시간이 1등인 것 같아. 그쵸? 연말 결산. 야! 프사 바꿔라! 프사가 왜 있다고요? 557시간 중에 516시간? 아니 잠시만. 아니 도대체 얼마나 날 봐준 거야? 비율이 장난 아니네. 감사합니다. 나만 보면 안 질리나? 이렇게 좋아해주는 사람이 많다는 게 영광이네요. 얘들아! 채널별 시청시간 top5를 위한 특별 배지 준비 중이라는데? 25년 1월에 지급됐는데. 야, 아니 5129시간? 아니 니마 인생을 사세요. <laughs> 2등인데? 아, 좀 감사하네요. 이렇게 많은 시간 중에 2등 했네. 잠시만, 1년 동안 벌칙한 거 한번 볼까? 얼마나 제가 벌칙을 많이 했는지 셀 수 없을 텐데. <laughs> 하하, 이게 뭔 소리예요. 1월 10일 파피 플레이 타임 챕터 1, 2. 그리고 이제 3월 6일에, 아 무슨 뭐 매달 공포게임을 하냐. 2월 15일에 나이다 켠왕을 했습니다. 나이다 켠왕. 누가 보면 뭐만 하면 이제 켠왕하는 사람인 줄 알겠어. 오해입니다. 착하게 살았습니다. 착하게 살았으면 이런 거 안 했겠죠. 야! 그게 뭔 소리냐 너? 그렇게 말하니까 진짜 나쁜 놈 같잖아요, 니마! 이제 1월 15일에 갑상선 수술하기 전에 마지막 저챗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와서 이제 21일, 6일 동안 수술 후에, 입원 후에 아니 무슨 2번 끝나자마자 방송 키냐? 아, 이때 이제 이때 또 켠왕을 했네요. 파피플레이타임 공포게임 2월 1일에. 그리고 이때 이제 원신 켠왕을 했었습니다. 원신 나이다 켠왕이었죠. 그러고 나서 또 이제 생일 기념으로 2월 21일에 24시간 방송 플러스 시간 룰렛을 했네요. 이때가 레전드네, 이때가. 그쵸? 이때가 이제 벌칙을 했는데 몇 시간을 했냐? 어디 보자. 70시간 노방종 했고요. 2월 26일에 공포게임 웰컴 투 구룡을 했네요. 5월까지는 또 이제 벌칙이 없네요. 그래도 김어제가 이제 5월부터는 이제 정신을 차렸나봐요. 그러다가 이제 5월 21일에 1500개 다이아 노방종 방송을 시작했는데 이제 이것도 이제 3일 방송을 했던 기억이 쭉쭉쭉쭉 6월까지도 그냥 무난하게 방송하다가 일단 7월에 이제 여기교 방송을 합니다. 여기교 켠왕. 계속 소리 지르셨던, 아예 공겜은 소리 안 지른 적이 없어요. 이제 9월 18일에 지옥에 시시포스 켠왕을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20시간이네요. 저 위에 3일차까지 있네. <laughs> 20시간 켠왕 해주고 9월 15일에 이은도의 저주 켠왕을 했습니다. 뭐 하루종일 뭐야 이거. 아, 여기 있다. 24시간 방송이 걸려가지고 또 24시간 방송을 했네. 그쵸? 11월 22일에 24시간 잠 X 24시간 방송. 이제 쭈루루 또 가다가 12월 7일에 좀비고 모든 스토리 깨기 켠왕 시작했고 이제 14시간 방송하다가 포기했고 12월 7일에서 8일 그러다가 이제 다시 한번 No Limit로 해서 깼죠. 최근에 12월 22일 이어서 3시간 해서 클리어. 그리고 끝입니다. 메모장으로 한번 정리를 해봤고요. 이렇게 하나 더 있다고요? 룰렛에서 나온 마크 캐기가 또 있어요? 아, 여기 있다. 아, 예, 있다, 있다. 한글 날 때 김어제가 이제 한글 말할 때마다 다이아 늘어나는 방송했다가 10시간 동안 했었네요. 한글 날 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달에 하나씩 했네. 2월부터 12월까지. 아, 꾸준하게 했네. 벌칙. 짱 열심히 달려왔다. 그래, 그래, 그래. 이 정도면 즐기시는, 아이, 즐겨야지. 그래도 켠왕하니까 여러분들도 재밌지 않나요? 아직 12시간 방송이랑 공겜 남았어요. 아, 맞다. 저번 주에 아파가지고 안 했었지. 그거는 근데 이제 새해에 하겠네. 새해에. 아이고, 새해 시작하자마자 벌칙 해야 되네. 아무튼 이렇게 연말 정산 완료했고요. 내년에도 이제 여러분들께 이런 멍청한 모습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감사했고요. 앞으로도 내년에도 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저희가 본지 벌써 1년이 지나간 거네요. 시간 금방 간다, 그쵸? 내년에도 저희가 이제 연말정산할 때 여러분들이 또 그대로 이렇게 보였으면 좋겠네요.